안녕하십니까, 코인하지마입니다. 지금 강아지 데리고 산책 나왔는데요. 요즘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발가락에 마디가 통풍처럼 통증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나왔고요. 멍멍이 운동시키러 나왔다가 잠깐 할 말이 있어서 예, 방송을 찍는데, 제가 오늘 웨이브하고 메탈을 오백만 원씩 잡았습니다. 얼마 안 되는 돈이고, 원래 투자의 목적은 지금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오른 다음에 복주를 한 다음에 큰 자본으로 다른 것을 사는 계획이었는데요. 생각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는 웨이브랑 메탈을 보면서 느끼는 게, 과거의 경험상 바닥에서 약 두 배 이상의 거래가 터지면서 큰 양대 장봉이 나왔을 때 거의 세력들의 입성인 경우가 많았어요. 예전에 아픽스라는 종목도 지금은 상장 폐지됐는데 시가총액이 좀 뭐 몇십억이었는지 백억 정도였는지 좀 낮은 종목이었던 것 같은데요. 기억에 약 그 두 배 이상의 양대 장봉이 나왔고, 조정받을 때 제가 눌림목에 단타로 잡아서 매수를 치려고 하다가 흘러내리길래 손절을 쳤거든요. 근데 이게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이 나와서 가지고 있었으면 수익이었을 텐데 수익으로 끝이 아니고, 제가 그때 일봉 차트를 보면서 계속 거의 승률이 구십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이 그냥 짧은 기간에 삼십 배로 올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찌나 억울한가 며칠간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그, 그런 기억들이 여러 있었고, 뭐 주식 방송이라든가 이런 것들, 뭐 세력의 입성이라든가 이런 것들 보다 보면 바닥에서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뭐 거래량을 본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코인 이제 그 빗썸 시장을 보다 보니까 지금 제 눈에 들어온 거는 딱 세 종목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캐시고, 두 번째가 웨이브고, 세 번째가 메탈인데요. 메탈은 제가 오를 때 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차트 모양이 일봉 차트에서 올라오면서 서서히 올라가는 차트였는데, 이게 이제 결국에는 이 상황에서 뭐 천팔백 원, 천구백 원대에서 이렇게 쭉 한 삼천 원까지 수직으로 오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더 오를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과거에 어떤 메탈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많이 상승했던 거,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신한은행하고 제휴했다고 그런 얘기를 예전에 공부할 때 들은 것 같은데, 아, 하여간 이제 여러 상황, 정황으로 볼 때 그 세 종목이 상당히 대부, 다분히 의심스럽다. 그리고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비트코인이 오르기 전에 그 먼저 열 배 날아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런데 일단은 그래도 그래서 이제 이캐시는 한 오십만 원만 잡았고요. 혹시 몰라, 모르니까. 그리고 웨이브라든가 그 메탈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많이 높지 않고, 메탈은 지금 한 천이백억 정도 되더라고요. 뭐 그리고 웨이브가 한 삼천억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시가총액도 너무 낮지도 않고 너무 높지도 않고 딱 날리기에 적당하고, 지금 이럴 때 한 오백씩 잡아놨다가 두 배만 올라도 반절 털어버리고 얘가 또 빠질 수 있지만 또 조정 받으면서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일단 어 오백이 이제 천이 되면 오백을 또 다른 종목을 살 수 있는 기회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또 일단 비트코인 같은 거 사놓고 또 기다려도 되고, 그래서 많은 옵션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너무 비트코인만 들고, 아직 반감기도 아직 멀었는데 거의 뭐 구 개월 이렇게 남았는데 비트코인만 들고 계속 기다리는 것도 어 안전하긴 하지만 성공의 가능성을, 기회를 놓치는 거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급하게 생각할 상황은 아니고요. 아직도 장은, 장세는 엄청나게 기회가 많이 남아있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일단 어떤 행운을 먼저 잡는다고 봤을 때 이 세 종목 정도가 먼저 행운을 잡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의 어떤 모험이면 모험이고, 그래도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망할 거에 대비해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불장 때 투자금이 어느 정도 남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오백은 무조건 가지고 있겠다. 더 욕심 부리지 않겠다. 그러면 설사 메탈이나 웨이브가 망해도 그 비트코인으로 해서 다시 불장 때 회복되면서 뭐 오백이 한 뭐 이천이나 이천오백 되면 또 그걸로 다른 걸 또 사면서 그 불장 장세에 또 기회를 노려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잡았습니다. 그 말씀 드리려고, 아, 이놈 왜 맨날 막 왔다 갔다 자주, 뭐 누구나 그러겠지만 자주 하면서 생각 없이 매수했나를 생각할 수 있는데, 갑자기 이제 큰 돈이 알트에 들어갔으니까 또 관심 있게 보는 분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구독자 몇 명 안 되지만, 예, 그래서 일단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어, 멍멍이 운동시키면서 잠깐 방송 켰습니다. 어, 뭐 더 이상 뭐 특별히 할 말은 없고요. 오늘 피곤한 하루인데 저는 보람차게 보냈는데 다들 보람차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